사이코패스입니다.
괜찮은 거예요?
전과가 좀 많았고요. 참수형을 언도받았고요. 심지어 살인도 저질렀던 작가입니다. 근데 이탈리아 최고 화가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이름이 없다.
아, 그러니까요.
<laughs> 네, 우리 코너 이름이 없어가지고 코너 이름을 좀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우리 코너 이름을 좀 정해주시면 그걸로 이렇게 이름을 딱 지어서 앞으로 좀 인사도 좀 이렇게 그에 맞춰서 할 수 있게끔 좀 많은 관심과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이어서 그림과 관련된 이야기 중에서도 그림 감상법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요?
네. 음. 오, 지난번에는 우리가 좋은 작품을 보는 법에 대해서 좀 알았는데, 이제는 진짜로 감상하는 법.
네, 그러니까 가끔 미술관에 가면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음.
그림 어떻게 봐야 되냐고.
아, 그쵸. 약간, 아, 이거 좋은 작품입니다. 하고 보여주시면, 뭐부터 봐야 될지 약간 모르겠는?
오늘 이야기를 쭉 들으시면은 그 미술을 즐길 수 있는 나름의 좀 팁들도 좀 많이 얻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네.
자, 보통 많은 분들은 미술이 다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럴 수 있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
일단 미술은 크게 두 분류로 나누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세부적으로 미술사조를 다 나누면 이제 끝도 없기는 하지만 큰 덩어리로 나누면 고전주의, 흔히 이야기하는 옛날 그림, 그리고 근현대 미술, 요즘 그림, 요렇게 나누어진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쵸. 음. 고전주의. 네. 어. 아. 음.
그리고 이 고전주의와 근현대 미술은 감상법이 완전히 다릅니다.
음. 오.
일단 우리가 흔히 옛날 그림이라고 이야기하는 고전주의 작품은요, 보는 게 아닙니다.
네. 보는 게 아니면요?
이런 그림들은 읽어야 됩니다.
읽어요?
네,
아, 약간 이 안에 있는 스토리 같은 거?
그렇죠.
오.
작품 속에 등장하고 있는 이 인물들은 누구이며 작품 속에 등장하고 있는 저 수많은 알레고리들은 어떠한 도상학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상징물들인지 작품을 하나하나 읽어야 돼요.
아. 네. 음. 제가 생각했을 때도 약간 조금 고전 그림은 보통 약간 그때 당시에는 종교와 관련된 그림이 많다 보니까 네, 그래서 좀 더 읽는 그림으로 봐야 되나?
오, 그 종교 그림 많죠. 그렇죠. 그냥 그때 당시에는 그냥 모든 그림에는 다 법칙이 정해져 있었어요.
아,
인물은 이런 식으로, 누구를 표현할 때는 어떤 모습으로 어떤 색으로, 그리고 등장하는 모든 사물과 동물에도 의미가 부여를 시켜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작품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작품을 해석할 수 있는 사전 지식이 필요합니다.
음. 오, 좀 그럼 너무 어려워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때 당시에는 그래서 교양 있는 자들, 배운 자들만 그림을 즐길 수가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아무나 그림을 즐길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먹고 사는 문제가 전혀 없었던 보통 귀족이나 부르주아들, 이런 사람들만 그림을 즐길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음, 음, 네. 음,
근현대 미술 같은 경우에는 소위 보는 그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어.
자, 이게 명확하게 갈리거든요.
네.
파리에 가면 보통 미술관 두 군데를 꼭 가세요.
네.
과연 그 두 군데는?
그 루브르랑 오르세?
그렇죠.
음.
루브르랑 오르세 둘 다 가시잖아요, 보통은.
네.
그런데 두 미술관이 서로 전시하고 있는 작품이 완전히 달라요.
맞아요. 분위기가 완전 다르죠.
그렇죠.
음.
이게 전시법으로 정해놨거든요.
아, 그런 거예요?
네, 이게 정해놨어요, 그냥. 그냥 기본적인 룰이에요.
아. 음.
1848년을 기점으로 갈립니다. 다시 말해 오르세는 1848년 이후에 그려진 작품만 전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아.
그럼 반대로 1848년 이전의 그림은 어디로 보낼까요?
루브르.
루브르로 보냅니다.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걸 바탕으로 생각하면 1848년이 현대로 나뉘는 뭐 그런 건가요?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건 아니에요?
이거는 전시법.
아.
1848년이 뭐냐면 프랑스에서 마지막 혁명이 일어났던 해.
네. 아. 네.
2월의 혁명이 일어나고 난 이후에, 자, 지금부터는 이제 프랑스가 평화를 맞이하게 되었으니 벨 에포크 시대에 미술이 발전하기 시작했었던 그 시대의 작품들은 오르세로, 그 이전에 혼란스럽고 그 전에 왕족들이 살았던 벨 에포크 이전의 시대의 작품은 루브르로 보낸다.
음. 아. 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루브르에 있는 작품들은 대부분 다 고전주의, 오르세는 대부분 다 근현대, 이런 식으로 나뉘어지게 되는 거죠.
오. 고전이다. 맞아요.
그러다 보니 루브르는 99% 고전이에요.
음.
고전주의 작품은 어떻게 된다 그랬죠?
읽어야 돼요.
읽어야 돼요.
어.
읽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지식이 필요하죠.
사전 지식.
어.
그래서 경험들 다들 있으실 겁니다. 루브르 가실 때 사전 지식 없이 그냥 가시잖아요.
네. 네네.
그럼 우리가 루브르에서 이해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모나리자.
그렇죠.
<laughs>
생각보다 모나리자는 작다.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니, 안 보인다니까요, 여러분. 아니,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사람이 앞에 이렇게 쫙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도 진짜 안 보이고 생각보다 작아요.
맞아. 근처도 못 가잖아. 근처도 못 가.
네.
근처도 못 가요.
네.
바리게이트 이렇게 다 쳐져 있고 방탄유리로 막아놓고 근처도 못 가게 해놨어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음.
훼손된다고. 그러니까 루브르에 있는 작품들 같은 경우에는 해석을 해야 되는 작품들인데 사전 지식 없이 가면 해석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똑같은 여자 계속 나오네, 모나리자 작네, 뭐 이런 얘기밖에 안 하는 거예요.
음. 어, 맞아요.
그런데 반대로 오르세에 전시되어 있는 작품들은 법칙에 의하여 그려진 작품들이 아닙니다.
음. 음.
화가들이 법칙에서 벗어나 자신의 감정을 담아내기 시작했던 시절의 작품들이기 때문에 그냥 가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제가 오르세를 좋아하나 봐요.
그런데 보통 우리 미술계에서도 뭔가 기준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뭔가 기준이 나눠져 있다라는 것, 시대가 나눠졌다라는 것, 이걸 나누게 되는 사건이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네. 그쵸.
이걸 나눠버린 사람이 바로 이 남자입니다.
오, 마네.
에두아르 마네.
음.
현대미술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이기도 해요.
맞아요.
이게 법으로 정해놓은 건 아니에요.
네.
그런데 제 기준으로 나누는 겁니다.
어.
저는 에두아르 마네를 기준으로 해서 고전주의와 근현대 미술이 나뉘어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 기준점이 되는 작품이 이 작품인데 왠지 아실 것 같아서 제가 힌트를 지금부터 드리도록 할 겁니다.
<laughs>
일단 1863년에 그려진 작품이고요.
네.
오르세 미술관이 소장하고 있고요.
네.
63년도에 시대를 발칵 뒤집었던, 미술계를 그냥 뒤엎었던 작품이기도 합니다. <laughs>
저 지금,
이게 친다고 답이 나오는 게 아니야.
아니, <laughs> 답답해서 그래요.
<laughs> 친다고,
내가 지금 약간 그거예요. Brain fog예요.
Brain fog.
<laughs> 풀바디의 점심.
뭐. 그렇죠. 풀바디의 점심.
제가 아까 이렇게 했잖아요.
아, 나 그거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이거는 올림피아 얘기하는 줄 알았지.
아니, 약간 이렇게 누워있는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거예요.
<laughs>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 작품이 왜 중요한 작품이냐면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림이라고 하는 건 읽어야 되잖아요.
네.
읽어야 된다라는 건 뭐가 있다라는 거죠? 법칙이 있다라는 거예요.
법칙이 있다는 거죠.
그 법칙에 따라서 그림을 그렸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화가가 마음대로 그림을 그릴 수 있다, 없다?
없죠.
없다. 누가 그리더라도 공통된 지식으로 공통된 답이 나올 수 있도록 모든 화가들은 법칙 안에서 정해진 대로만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으로 미술계에서 그 법칙들 무시하고 내가 그리고 싶은 주제, 내가 그리고 싶은 방식대로 내 마음대로 그려버린 작품이 이 작품. 그럼 이 작품이 처음에 세상에 나왔을 때 인정받았다, 욕을 먹었다?
욕 먹었겠죠.
당연히 욕 먹었겠죠.
네.
근데 이런 시대의 반항과도 같은 작품, 새로운 것을 해보자라는 그림을 그렸을 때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
어느 시대 어느 분야든 똑같아요. 어떤 사람들이 좋아했을까?
젊은 친구들.
그렇죠. 언제나 세상이 변하기를 바라는 사람들.
지금으로 치면 엠지인가요? <laughs>
그렇죠. 언제나 세상이 변하기를 바라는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기존의 방식대로 성공한 기성 화가야. 세상이 변하기를 안 바라겠죠.
그럼요. 내가 계속 누리던 걸 누리고 싶으니까.
하지만 이미 가진 것이 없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던 젊은 화가들 같은 경우에는 세상이 변하기를 바라잖아요.
그쵸.
언제나 똑같은 것 같아요. 이때도 이미 성공한 화가들은 이 작품 보면서 쓰레기라고 이야기하는데 20대 초반의 젊은 화가들은 이거다.
저 근데 갑자기 엄청 그냥 사적인 궁금증인데 <laughs> 이 풀바디의 점심을 그렸을 때 마네는 젊었어요, 그러면?
젊었죠. 그럼 그때 당시 에두아르 마네가 31살 뭐 그 정도였으니까 아직은 젊은 축이었었죠.
오, 그쵸, 그쵸.
그래서 그때 당시 마네가 이 그림을 그리니까 20대 초반의 젊은 화가들이 들불처럼 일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역시 마네 선배님.
아, 그치.
마네처럼 그림을 그리자라면서 이때 마네를 추종하면서 등장했던 세력들이 누구냐면 우리 여성분들이 너무 좋아하는 사조입니다. 오르세 미술관에 갈 때 다 이 작품으로 갑니다.
아, 아, 인상주의?
그렇죠.
오.
바로 이 마네의 추종 세력들이 인상파 화가들이었어요.
아.
그래서 이때부터 그림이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인상파라는 말 자체가 인상을 그렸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찰나의 순간 내가 어떤 풍경이나 사건이나 인물을 보았을 때 그 순간에 느낀 인상을 그림으로 담아냈다라고 해서 인상파인 거예요. 자, 인상이라고 하는 것은 감정이잖아요.
네.
그럼 감정이라고 하는 건 해석해야 돼요? 아니면 교감하고 공감하는 거예요?
교감하고 공감이요.
그렇죠.
네.
교감하고 공감하는 거잖아요.
네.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공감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전에는 화가의 감정을 그렸던 시절이 아니었어요. 왜냐면 법칙이 정해져 있는데 그 법칙에 화가의 사적인 감정이 들어가 버리면 해석이 달리 나올 수도 있잖아요.
음. 그쵸. 음. 그럼요.
그러니까 화가의 사적인 감정을 배제한 채 법칙대로만 그림을 그리던 옛날 시대에서 이 그림을 시작으로 이제 화가들은 법칙이 아닌 개인의 감정을 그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음.
그러다 보니 이때부터는 그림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그림에 담겨져 있는 화가의 감정을 교감하고 공감하는 것으로 바뀌는 거예요.
음. 음. 오.
그러면서 그림의 감상법이 달라지는 겁니다.
아.
옛날 그림은 무조건 해석.
음.
그런데 이후의 그림은 아, 해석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담겨져 있는 화가의 감정을 공감하는 것이 더 중요.
네.
이런 식으로 그림을 감상하는 법이 달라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고전주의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옛날 작품들을 만나러 가실 때는 사전 지식이 필수인 거고요.
음. 네. 어.
요즘 그림 보실 때는 근현대 미술 같은 경우에는 화가의 감정을 보러 가는 거기 때문에 사전 지식이 필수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남녀가 소개팅을 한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처음 만나요.
네.
한 두세 시간 정도 대화를 나누다 보면 서로 공감하고 교감할 수 있잖아요. 이게 근현대 미술을 사전 지식 없이 보는 느낌이라고 상상해 볼게요.
음.
그런데 반대로 쌤이 누구를 소개시켜 주신 거야.
네. 네네.
사전에 사진을 딱 건네받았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음.
그래서 이 사람이랑 좀 잘해보고 싶어가지고 소개팅 나가기 전에 뒷조사를 한 거죠.
어. 네. 음. 약간 인스타도 좀 찾아보고.
취미가 뭔지, 동아리는 뭐 했는지, 쉬는 날 뭐 하는지 이렇게 뒷조사를 막 다 하고, 그렇게 뒷조사를 하고 나가서 또 4시간 대화를 나눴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어. 네네네. 어. 네.
그럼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라 4시간 대화한 거랑 알고 나서 4시간 대화한 거랑 전후 가운데 뭐가 더 교감과 공감이 많이 일어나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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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죠.
당연히 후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근현대 미술의 사전 지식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없어도 공감할 수 있어요.
그쵸.
하지만 있으면 조금 더 풍성하고 깊게 느낄 수 있다.
더 깊게. 음.
요 정도 차이.
음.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기서 미술적 취향이 나뉘어요.
네.
보통 고전주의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술적 취향이 보수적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보수적이다.
그리고 근현대 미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술적 취향이 진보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진보적이다. 여기서도 보수 진보가.
그렇죠.
<laughs>
저는 참고로 완전 보수예요.
어, 그러면 고전주의 좋아하시나요?
미술적 취향이. 저는 고전주의 좋아해요. 저는 완전 고전주의 좋아해요.
오!
저는 해석하는 그림 좋아해요. 막 남들 아무도 모르는데 막 작품 이렇게 해석하면서 잘난 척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고전주의 좋아하는데 그냥 옛날 그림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요즘 그림 좋아하시는 분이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럼요. 본인의 취향인 거죠. 개인의 취향. 개취, 개취.
자, 그럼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음?
사람의 취향이 전부 다 똑같지 않잖아요.
그럼요.
어떤 사람은 보수적인 그림을 좋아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진보적인 그림을 좋아할 수가 있잖아요.
음. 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다?
본인의 취향.
그렇죠. 가끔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 계세요.
어떤 거요?
나 미술 안 좋아한다고.
안 좋아할 수 있잖아요.
아, 아니에요.
아니, 아예 안 좋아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치의 양보도 하지 않거든요.
진짜요? 누구나 그럼 미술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럼요.
오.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모든 사람들은 저는 다 미술을 좋아한다고 생각해요.
<gasps> 네.
다만 이 차이인 거예요. 본인의 취향을 모르는 거야. 제가 질문 한번 바꿔볼게요.
네.
우리 시청자분들도 같이 한번 상상해 보세요.
네.
앞으로 우리가 죽는 날까지 영원히 음악을 못 듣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네.
영원히 못 들어요.
싫어요.
영원히. 우리 감독님도 죽을 때까지 이제 음악을 못 듣는 거야.
안 돼, 안 돼.
끔찍하잖아요.
네.
상상도 하기 싫잖아요. 인생 너무 삭막해질 것 같잖아.
네. 오.
근데 제가 살짝만 바꿔볼게요.
네.
모든 음악을 다 못 듣는 게 아니라 락만 못 듣는데 재즈만 못 들어요.
약간 한 장르만 못 듣는.
클래식만 못 들어. 자, 이런 식으로 장르를 세분화해서 질문을 바꾸잖아요.
네.
그러면 이야기 들으시는 분들마다 다 느낌이 다를걸? 우리는 우리의 음악적 취향을 알고 있어요.
아.
지금 시청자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전부 다 핸드폰 열어서 음악 플레이리스트 이렇게 목록 보잖아요.
네. 네.
다 다를걸? 왜 달라요?
그렇겠죠. 개인의 취향이니까요.
그렇죠.
누군가는 뭔가 클래식을 좋아하실 수도 있고, 누군가는 정말 뭔가 케이팝을 좋아하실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죠. 이게 뭐냐면 모든 사람들은 본인의 음악적 취향을 알고 있고 그 취향에 맞게끔 음악을 즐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요.
다시 말씀드리는데 미술을 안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본인의 미술적 취향을 모르는 거야. 호모사피엔스로 태어난 이상 모든 인간들은 다 미술을 좋아합니다. 이걸 모르는 거예요. 내 취향이 보수적인지 내 취향이 진보적인지 본인의 미술적 취향을 모르고 그걸 즐겨본 적이 없는 거지 미술을 싫어하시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러면 좀 보고 내 취향을 알게 된다면 우리가 음악도 취향이 생겨서 좋아하는 것처럼 다 각자만의 어떤 좋아하는 그게 생긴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미술을 즐기는 그 첫 번째 단계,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내 취향을 확인하는 겁니다.
네. 취향이 생기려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음악도 많이 들으니까 취향이 생기는 거잖아요. 미술도 많이 봐야지 취향이 생기겠네요.
그럼요. 아니, 내가 김치찌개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어떻게 알아요?
먹어봐야죠.
먹어봐야 알지.
네.
<laughs> 내가 홍어 싫어하는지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아? 먹어봐야 알잖아요.
그쵸.
오늘 우리가 미술이 다 같지 않다라는 걸 확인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기존에는 야, 내 미술관 갔는데 재미없더라 라고 생각하셨던 게 뭐냐면 본인의 취향을 모른 채 미술관에 갔기 때문이에요. 자, 일단 접하시면 돼요. 미술이 다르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했으니까 그에 맞는 전시나 미술관을 접해보시면 돼요.
네.
그렇게 양쪽 다 가보시다 보면 본인의 취향이 느껴져요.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
네.
자, 루브르를 그렇게 해서 간다고 마음을 먹었어요.
네.
내가 고전주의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어.
<laughs>
내가 보수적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봐야겠어 라고 루브르를 갈 때 그냥 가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설령 내가 미술적 취향이 보수적이었다 하더라도 가서 해석하지 못하면 재미없지.
질려서 나올걸요?
반드시 사전 지식을 갖고 가셔야 됩니다.
아.
루브르를 갈 건데, 내셔널 갤러리를 갈 건데, 그런 고전주의 작품들을 만나러 갈 건데 매번 사전 지식을 갖고 갈 수 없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죠?
이창용 도슨트님이랑 같이 가면 돼요.
<laughs> 네, 그런 대답을 바란 건 아니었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와 함께 떠나는 미술기행 같이 가시면 되시고요.
<laughs> 네.
네, 그거 말고도 쌤도 항상 가시면 하시는 거 있잖아요.
네. 뭐 가이드를 이제 듣는다든지 하면 되죠.
네. 그렇죠. 요즘에는 웬만한 미술관이나 전시장에 가시면은요, 그 도슨트 프로그램 다 준비되어 있고요.
맞아요.
하다못해 오디오 가이드도 다 세팅되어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고전주의는요, 반드시 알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사전 지식을 갖고 가시던지 아니면 도슨트 프로그램이라든지 오디오 프로그램이라도 꼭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각 나라 언어로 또 다 되어 있죠.
네, 그렇게 5번 정도 접해보시고 그 다음에 또 보는 그림, 근현대 미술을 5번 정도 이렇게 딱 어금니 그냥 꽉 깨물고 그냥 이렇게 참고 견뎌보세요. 그러면 제가 장담하는데 여러분들의 취향을 스스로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음악을 즐기는 삶처럼 미술을 즐기는 삶이 펼쳐지게 되실 겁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 여길 안 거쳐 가셨기 때문에 2단계를 없이 미술관에 바로 들어가셨기 때문에 미술이 어렵게 느껴지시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 과정을 거치는 게 쉽지는 않아요, 사실. 이 바쁜 현대인들이 다섯 번씩 다섯 번씩 미술관을 간다라는 게 또 쉽지가 않고, 더불어서 이게 또 외국은요, 좀 공짜로도 많이 박물관이든 미술관이든 오픈이 되어 있고 또 가서 볼 수 있는 곳들도 많은데 은근히 우리나라가 조금 그런 환경이 별로 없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은 그나마 좀 많이 많이 늘어났는데.
그래도 그렇죠.
예.
제가 최근에 깜짝깜짝 놀라는 게 괜찮은 전시가 생각보다 많이 열려요.
네.
국립중앙박물관이 작년에 거의 400만 명 가까이 왔거든요. 전 세계 모든 미술관, 박물관 통틀어서 관람객 순위 무려 국립중앙박물관이 8위였습니다.
<gasps> 그럼 우리나라 사람이 그만큼 그런 문화 향유에 대한 어떤 그 뭔가 조금 바람이 되게 크다는 거잖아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예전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올라간 상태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우리나라에서 수많은 좋은 작품들을 가지고 와서 전시를 해도 이게 사업적으로도 이게 어느 정도 수익이 난다라는 뜻이거든요.
맞아요. 요즘은 좀 유명한 전시 같은 거는 예매도 되게 일찍 매진되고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예전에 제가 처음 20년 전에 이쪽에서 도슨트하고 일할 때는요, 고전 한다 그러면 고 한두 점 오고 나머지 다 이상한 것만 이렇게 깔아놓고 약간 이렇게 후킹하는 그런 전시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네네네. 맞아요. 아, 볼 거 없더라. 속았다. 이러면서.
근데 요즘엔 안 그래요. 요즘에는 정말 괜찮은 전시 많이 열려요. 그래서 그만큼 미술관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우리나라에서도 의외로 예전보다 퀄리티 좋은 전시가 많이 열리거든요.
네.
그래서 정말 괜찮은 전시 잘 찾아보시면 정말 많이 있으니까 한 번씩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뭐 도전하는 건 좋은데요. 약간 좀 그래도 우리 이창용 도슨트님이 고전에서 이거 꼭 봤으면 좋겠다. 그다음에 뭐 현대에서 요거는 꼭 보면 뭔가 당신의 취향을 알 수 있을 거예요 라는 거를 좀 콕 집어서 약간 쪽집게 선생님처럼 얘기해 주시면 그래도 우리 또 구독자분들이 그걸 보고 또 조금 자신의 취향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 앞으로 제가 추천 전시 아니면 추천 작가 이런 식으로 해서 고전주의 5번, 근현대 5번 이렇게 나눠서 앞으로 우리가 한번 만나보면 어떨까.
네. 네. 오, 좋습니다.
방금 막 떠오르는 아이디어인데 우리가 다음 촬영 때 제가 추천드리는 고전 작가 1명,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근현대 작가 1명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네. 오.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럼 저는 고전주의에서 저의 픽, 저의 에픽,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작가 있거든요.
네네.
이 작가 별명이 사이코패스입니다.
사이코패스요?
<laughs>
괜찮은 거예요?
실제로도 전과가 좀 많았고요.
전과가 있다고요? <laughs>
심지어 참수형을 언도받았고요. 네, 심지어 살인도 저질렀던 작가입니다.
참수형이요?
근데 이탈리아 최고 화가예요.
어머나!
<laughs> 바로 바로크라는 문을 열었던 까라바쭈.
오. 오.
저는 고전주의 까라바쭈 하겠습니다.
좋은데요?
그럼 우리 소쌤도 그냥 근현대 한번 골라보시죠.
근현대요.
근현대 작가 중에 우리 소쌤의 픽.
지금 여기 그림에도 나와 있기도 하고 제가 레고 작품으로 갖고 있는 작품이 반고흐 작품이거든요.
오, 그럼 고흐.
그래서 고흐에 대해서 조금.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는 고전주의로는 까라바쭈, 그 다음에 근현대 미술로는 반고흐 작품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모두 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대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름 좀 지어주세요.
네.
네.